플래시 게임입니다. Being Time이라는 게임인데요. 이거는 뭔 게임이냐면 제가 일단 이거 공략 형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쉬워. 쉽고 뭐 일단 약간의 뜻이 담긴 간단한 게임입니다. 여기서 제가 아주 꿀팁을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Being Time 시작해보도록 하죠. 과거로 점점 가는 게임입니다. 플래시 게임. 자, 키보드 왼쪽 위 오른쪽으로 움직일 수가 있대요. 아! 소리가 너무 커. 됐다. 해봤죠? 잠깐 그냥 뭔 게임인지 확인해야 되니까, 이게 외국 사이트다 보니까 뭔 게임인지 확인을 해봐야 돼서 해봤습니다. Welcome to Time Travel Experiment. Thank you for volunteering. Good luck. 그니까 time travel 운동을 오신 걸 환영한대. 운동은 아니지만 time travel 오신 걸 환영한대. 그리고 이건 봉사에 감사드린대요. 그러니까 제가 얘를 움직여서 time travel을 시키는 겁니다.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점점 시간이 지나요. 저 배경도 움직이죠? 근데 이 시간 지나는 게 이제 배경은 과거로 가는 거야. 제가 움직일수록 과거로 가는데 얘네들 저를 붙잡으러 오는 애들이 있습니다. 저를 죽이려는 애들. 얘네들은 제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얘네들의 시간도 움직여서 점점 저를 잡으러 와요. 그래서 얘네들을 떨쳐내고 목적지까지 가는 게 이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배경은 이제 과거로 점점 가는데 저를 잡으러 오는 애들의 시간도 제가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앞에 저렇게 막힌 벽 같은 게 있는데 저런 것들, 지금 움직이는 장애물 있죠? 이런 것들이 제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같이 움직여요. 제가 움직일 때마다 시간이 점점 흐른다고 보면 됩니다. 배경을 지금 보시면 이 이파리가 위로 올라와서 다시 붙었죠? 그러니까 배경의 시간은 거꾸로 가는데 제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거꾸로 가고, 그리고 아, 미끄러졌어. 그리고 저를 잡으러 오는 애들의 시간도 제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얘네들은 이제 앞으로 가는 거죠, 시간이.
이게 뛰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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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여기가 좀 이제 난해한 부분인데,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그냥 막 그냥 가요. 가면은 이게 안 열려. 이게 안 열려서 이 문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저는 죽고 맙니다. 저 녀석들한테 닿으면 죽어요. 저는 아주 연약하고 여린 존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일단 시간을 일단 최대한 잡습니다. 최대한 잡고 그 다음에 요 앞에서, 이게 진짜 꿀팁입니다. 이 게임의 꿀팁인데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엄청난 꿀팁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이 스킬만 익히면 모든 것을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앞뒤로 키보드 방향판을 아주 번갈아가면서 빠르게 눌러주면은 얘가 열려요. 그러면 가면 됩니다. 저렇게 시간을 그냥 한 곳에서 별 움직임 없이 보낼 수가 있어요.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얘네들을 최대한 뒤까지 어느 정도 따라오게 만든 다음에, 봐봐요. 따라오게 만들고 요 앞에서 또 이제 갑니다. 마치 문방구, 예전에 어렸을 적에 문방구에서 그 기계 있어요. 그 두 버튼 엄청 빠르게 번갈아가면서 누르면은 막 점수 나오고 그 이제 티켓 같은 게 나오거든요. 그걸로 이제 상품을 얻을 수 있는 그 기계가 떠오를 정도로 엄청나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건 이제 요 앞에서 해주시면, 네, 이렇게 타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타고 내려왔을 때 저 녀석 지금 꼈죠? 꼈고 요 앞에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제 자, 해주시면 됩니다. 요 앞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얘가 여기서 발광하는 것처럼 해주시면 바로 클리어 가능합니다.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올라갑시다. 올라가고요. 이걸 타야겠죠? 이걸 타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갑니다. 갑니다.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면서 아주 재밌고 명랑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맵이 나오는데요. 이 맵은 이제 약간 힘듭니다. 위에서 건물들이 떨어져요. 건물이랄까 저거 이제 물건들이 떨어지는데 저 물건들을 피하면서 쟤네들도 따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앞에서 이제 이건 똑같이 해줍니다. 똑같이 해주는 건 맞는데 위에서 물건이 떨어지는데 이 물건들도 이제 제가 움직일 때마다 떨어져 내립니다. 그러니까 이 물건들을 내려주고 그 다음에 가는 게 중요하죠. 여기서는 이제 이 세 개가 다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떨어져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아무것도 없어요. 떨어져 주시면 엔딩입니다. 남자의 시간이 거꾸로 흘러가면서 저 여성과 다시 한번 만나게 되는 Thank you for playing. 네, being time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별로 이제 드립칠 것도 없고, 네, 게임이 간단하고요, 짧습니다. 하지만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죠. 방금 전에 제가 얘기하신 게 아니라 제가 얘기해 드렸던 그 방법을 쓰면 훨씬 더 재밌는 기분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동심으로 돌아가서 문방구 앞에 게임기를 누르는 듯한 그런 착란을 일으키죠. 착란 증세를 일으키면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being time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구독과 방송국 즐겨찾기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게임이 이제 담고 있는 내용도 괜찮아요. 이거 한 이제 10분 동안 안 돼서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